와우! 자, 여러분, 어, 잠깐 여기 녹차 라떼 뭐 팔고 뭐 녹차 파는 그런 곳에 들렸다가 노-, 녹차 라떼 하나 들고 이제, 어, 오일육 도로 숲터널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어, 정말 이 제주도 여행의 하이라이트, 오늘 숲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도로예요. 그래서 오늘 정말 이 도로를 위해서 제주도를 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쁜 도로로 알고 있고, 이쁜 도로로 road view로 확인했고, 그래서 오늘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곳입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사십이 킬로미터예요. 와, 생각보다 많이 가게 되네요. 사십이 킬로미터를 떠나는 이 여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이 숲터널을 꼭 안 가도 모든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꼭 어딜 가야겠다 이렇게 안 해도 그냥 다 이뻐. 그냥 드라이브 자체가 좋아요, 여기는. 사실 제가 예전에 그 제주도로 왔을 때는 어 정말 중학생 때 그때 부모님 따라서 왔었고, 그때는 콘도에서만 지내다가 뭐 여행지 몇 군데 이렇게 옮겨가 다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왔을 때는 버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그때도 여행지로 다녀서 제주도가 여행지 말고는 그렇게 이쁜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때 그런 감수, 감수성도 없었고. 근데 이렇게 뒤늦게 <laughs> 나이 들고 감수성이 막 풍부해지고 또 자차로 오다 보니까 제가 운전을 하잖아요. 제가 운전을 하고 제가 보면서 가다 보니까 와, 제주도의 길들이 그냥 하나하나 다 그냥 어디든 너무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 와. 어우! 어우! 와우, 새 죽었어! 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아, 이런 일이. 와, 새야 좋은 데 가라. 아, 어떡하냐. 아, 이 좋은 길 달리다가. 저의 첫, 아, 제 생애 첫 로드킬을 제주도에서 할 줄이야. 그것도 새를. 어, 웬일이냐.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여러분들 이제 숲길입니다. 아, 참, 진짜. 이게 뭐야. 숲길, 좋은 숲길을 와가지고 새 죽이고 시작하고 뭐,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것으로 제주도에 새 한 마리가 줄었습니다. 저로 인해서. 아, 근데 그만큼 그냥 자연 그대로 너무 살아 숨쉬고 있어서 차가 다니는 것 자체가 이제 자연 훼손인 것 같아요. 이게 왜 숲터널이냐면은 말 그대로 숲처럼 숲이 만들어진 터널로 되어 있어가지고 숲터널이라고 하거든요. 그만큼 많이 숲이 우거지고 도로 위까지 덮고 있어서 숲으로 만들어진 터널이라고 해서 숲터널입니다. 아이구야, <laughs> 아이구야, 아이구야, 어벙벙. 아이, 뭐 정신도 없고 막. 씨. 팔월 말 혹은 뭐 구월 초쯤에 어, 이런 길을 다시 오게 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성수기 아니더라도 좀 길게 휴가가 가능하시다면은 어, 구월쯤에 이런 길을 다시 한번 달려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꼭 뭐 오픈카가 아니어도 좋지만 오픈카면 더 좋죠. 네. 아이고야, 로드킬 조심하시고요. 이게 뭐 노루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새를, <laughs> 새를 조심해야겠네. 새를 내가 치게 될 줄이야. 와, 씨. 미안하다.
오백 미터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
숲터널. 숲터널 이정표가 방금 지나가게 되고, 아, 이제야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아, 여기가 진짜 숲터널이네.
삼백 미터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
우와.
와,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우와, 진짜 숲으로 터널이 만들어져. 우와, <gasps> 우와, 오, 소름 돋았어. 와, 우와, 와, 진짜 숲터널이다.
잠시 후 경유지가 있습니다.
대박, 대박. 천장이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 와,
십이 점 삼 킬로미터까지 직진입니다.
대박인데. 우와, 대박. 와우, 숲터널 끝난 것 같아요. 와, 저기만 잠깐 숲이 엄청 우거져 가지고 진짜 터널처럼 돼 있네. 저는 아까 요런 길 정도만 해도 숲터널이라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터널처럼 만들어져서 숲터널이네요. 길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터널 같았어요. 이거 운전한 사람은 괜찮은데 조수석에 타거나 뒤에 탄 사람들은 좀 어지러울 것 같습니다. 숲터널에 오기 전에 만약에 진짜 멀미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 멀미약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 멀미합니다. 분명히 멀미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멀미합니다. 왜냐면 제가 운전하면서 멀미 잘 안 하는데 지금 조금 어지러워요. 살짝 어지러워요. 약간 좀 천천히 돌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지럽습니다. 숲으로 만들어진 터널이라니, 이거는 우리나라 어디에도 없고 세계에서도 아마 찾기 힘든 그런 곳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정말 우리나라 사람이 쉽게 갈 수 있는 제주도, 그곳에서 느낄 수 있는 이런 터널, 숲으로 만들어진 터널 최고입니다. 꼭 제주도에 오시면은 숲터널로 가셔가지고 한번 느껴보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선루프 있으면 선루프 열고, 창문 있으면 창문 내리고, 딱 진짜 느껴야죠. 이건 느껴야 됩니다. 야, 자연 그대로의 바람. 오, 바람도 되게 시원해요 여기. 약간 고산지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바람이 되게 시원하고. 자, 이제 오늘 이 오일육 숲터널을 지났기 때문에 마지막 코스인 어, 백십 고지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백십 고지를 찍게 되면 오늘 일정은 끝이 나게 되고, 와, 말들, 말들이 있어, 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조랑말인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제주 마방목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뭐 하는 건데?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뭐 하는 건데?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아니 내가 있는데 왜 거기를 추월하려는 건데? 왜? 원래, 원래 녹차 라떼였는데 거의 녹차탕이 됐어 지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진짜 도로도리 너무 다 이쁘다. 야, 좋다. 진짜 드라이브하는 맛 난다 진짜. 길 보소 진짜. 아, 여러분들 직접 여기를 달려보시면은 계속 계속 힐링하는 느낌이 진짜 기분이 좋을 겁니다. 어, 제가 갔던 코스를 똑같이 밟으셔도 되고, 어, 마음에 들었던 그 코스를 뽑아셔, 뽑아셔, 어, 넣으셔도 되고, 정말 어디든지, 제주도는 어디든지 너무나 다 좋습니다. 아까 어, 오일육 터널 숲길도 진짜 숲터널도 추천해드리고, 여기 지금 백십 고지 가는 길도 너무 다 이뻐가지고 진짜 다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쇽쇽 뽑아가지고 중간에 끼워 넣으셔도 되고, 그래서 다 도셔도 되고, 정말 어디 가시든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리고 일단 바람 자체가 지금 이십육 도예요. 아까 출발할 때 삼십사 도 정도 됐었거든요 또. 어, 근데 확실히 산 쪽으로 올라오니까 바람 자체가 시원해지네요. 이 고저차가 엄청 많이 있다 보니까 한라산이 어, 조금만 더 올라오면은 바람이 금방 시원해지는 게 진짜 드라이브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숲길이 있으니까 하, 공기가 또 얼마나 좋아요. 또 항상 도심 속에서만 이렇게 드라이브 하다가 정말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오픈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이 오픈의 맛이 어떤 건지 제대로 느낍니다. 진짜 이 차의 매력을 진짜 백 분 발휘하는, 여기는 솔직히 오픈카도 좋은데 바이크네, 바이크. 여기는 바이크 길이다. 제주도에 살면 진짜 바이크 타고 갈 수 있는 좋은 곳이 너무 많은데? 와, 부럽다 여기는.
천, 아, 백십 고지를 계속 한 것 같은데 천백 고지. 천백 고지가 천백 미터라서 천백 고지겠죠? 아닌가? 맞겠죠? 군뱅이스 군뱅이스 너무 느렸어. 와우, 산새 소리도 나고. 다 왔어요. 천백 고지 다 왔어요. 이렇게 멋진 제주도에서 천백 고지에 도착했어요.
천백 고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와, 진짜 여기는 바이크다. 진짜 바이크야 여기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씨.
삼백 미터 앞 천백 고지 교차로에서 천백 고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한라산인가? 와, 진짜 멋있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천백고지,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천백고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좋구요. 와, 한라산이야 저거. 대박 대박. 주차라인 개판 대박. 자, 이제 천백고지를 보고 어, 저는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 자, 오늘 일정도 이렇게 숲길로 계속해서 어, 여정을 떠나도 마지막 천백고지를 찍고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정말 제주도는 정말 정말 좋은 곳이라는 걸 <laughs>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번 기회에. 사실 제주도는 어, 뭐 좀 이미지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어릴 때 이제 수학여행이나 여행으로 많이 이렇게 찾아갔었고, 저도 이제 두 번 정도 갔었는데, 어, 전 이번에는 특별히 관광지나 이렇게 안 돌았는데도 이렇게 좋게 느껴진 이유는 그 중국인들의 엄청나게 막 진짜 난잡한 그런 제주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웬걸 그냥 관광지를 안 가서 그런지 몰라도 길들이 너무 이쁘고, 뭐 아까 같은 그런 천백고지 이런 곳 가도 중국인들은 별로 안 보이기도 하고요. 또 너무나 한적하고 이런 풍경 좋은 곳을 드라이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숲길로 통해서 복귀를 하게 되고, 내일은 어, 해안도로로 다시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텐데, 어, 제주도는 어디를 가도 해안도로면 해안도로, 이렇게 산길이면 산길 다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어디를 가세요! 뭐 이렇게 하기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박 사 일로 일단 떠나왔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삼 박 사 일이 정말 짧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제주도를 정말 잘 돌아보고 정말 만끽을 하려면은 이 사 일이라는 시간이 결코 길지 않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는 잡고 와야 뭐 유럽을 가더라도 일주일을 가듯이 제주도도 맘만 먹으면 일주일도 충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왜냐면 제가 이렇게 빡빡하게 일정을 잡지 않았어요, 이번에. 왜냐면, 어, 그걸 다 촬영하기도 무리고, 제가 또 그 촬영을 위해서 이 여행을 하기에는 제가 또 재밌어야 여행을 재밌게 하잖아요. 또 영상도 재밌게 나오고 또 얘기도 많이 하고, 그만큼 조금 여유롭게 가는 그런, 어, 여정을 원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금 여유롭게 일정을 짰습니다. 내일은 해안도로로 떠나는 길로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시원한 바닷길, 어, 안내해 줄 수 있고 또 보여줄 수 있도록 이쁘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 번째, 아, 두 번째 날 영상, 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해안도로에서 봐요. 안녕.
오백 미터 앞 여승 교차로에서 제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여승 교차로에서 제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지나간 삼거리 우회전에서 제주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이제 변속을 할 것 같아.